자, 안녕하세요. 모토야 김재민 기자인데요. 오늘은 제가 이제 캠핑카가 아니라 이 두 분을 모시고, 두 분 전문가 분이신데, 우리 그 미스터 캠퍼의 윤종원 대표님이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네, 또 우리 대표님은 레코디아의 이제 부품 관련돼 있는, 예, 이제 연구 개발해서 생산하고 계시는 박원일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 두 분을 모시고 오늘 어떤 거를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면, 앞에 보이시는 게 실외기하고 이거랑 같이 이제 combination 컨셉으로 묶여 있는 이 alternator라는 부품이에요. 얘가 같이 이렇게 결합됨으로 인해서 우리 캠핑을 하시는 여러분들 엄청난 그 전기에 관련된 효율을 느끼실 수 있는 부분들을 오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사실 대표님 이제 오랫동안 캠핑카를 많이 운영하셨잖아요.
네,
그죠? 캠핑하시다 보면 가장 큰 문제가 사실 전기잖아요, 대표님.
맞습니다. 전기죠.
이 전기 문제인데 이 전기가 왜 문제냐?
뭐 노지에서는 어쨌든 간에 캠핑장을 가면은 캠핑장에서 뭐 유료 캠핑장에서는 전기를 주지만은 노지에서는 결국은 태양열, 그다음에 발전기 이외에 그 충전할 수 있는 답이 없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전기의 가장 큰 주범은 에어컨, 전자레인지, 헤어드라이어가 가장 크잖아요, 사실.
그렇죠. 또 겨울철에 이제 온수매트.
온수매트, 그렇죠. 예. 근데 그 중에서도 사실 에어컨이 기존 실외기의 단점들이 있었잖아요, 지금 사실.
우선은 실외기가 이제 그 높이가 높습니다. 이 높이로는 차량 하부에 설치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눕혀서 실외기를 설치했는데요.
네, 네.
그렇게 하면, 네, 예, 돌려 설치합니다.
이렇게 높으니까 얘를 돌려서 이렇게 장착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바람이 실외기 앞으로 나오던 바람이 땅으로 내려갑니다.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만들었을 경우에 이 실외기에서 열교환을 해서 이 더운 바람을 땅바닥으로 밀어주는데 그 바닥으로 내려간 더운 바람이 다시 올라옵니다.
네, 네. 다시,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문제였었거든요. 바닥에 놓으면 뜨거운 열기가 다시 타고 들어가서 실내로 들어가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냉기 효율이 엄청나게 떨어지더라고요, 대표님.
그것도 있고 제가 3년 전에 캠핑카를 구입했을 때 타사 차량인데 그때 이제 루프형을 했는데 1.2kW가 먹어요, 전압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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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발전기가 대충 3kW가 필요한 거죠. 근데 노지 가서 발전기 3kW를 이 모터홈에다 싣고 다닌다는 것은 너무 힘든 거고, 그래서 또 냉방 능력이 떨어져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그리고 또 소리가 우웅 하는 소리 때문에 취침할 수가 없고, 그래서 기존에 지금 중국산 들어와 있는 뭐 DC라든가 그런 에어컨들도 보면 루프형들이 냉방 능력이 다 떨어지다고, 여름에 작년 특히 여름이 너무 더웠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때는 답이 없었어요.
다 넣으셨어요?
거의 <laughs> 답이 없었고, 또 이제 에어컨을 돌리다 보면 가장 문제가 이제 인버터가 못 받쳐줘요.
아, 못 받았지.
예, 인버터가 못 받쳐주다 보니까 이게 그 자체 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죠.
예. 예, 열기 장난 아니고. 예.
그래서 카운티에 자작을 하는 유저들이 예, 벽걸이용을 많이 쓰는데 저 벽걸이를 갖다가 우리 1톤 모터홈에도 적용하면 어떨까라는 고민을 시작을 했죠.
많이 쓰잖아요, 사실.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전력 소모, 그 다음에 그 큰 실외기를 어떻게 할 것이냐.
네네. 네. 어떻게, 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레코디아 대표님과 그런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실외기 문제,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 보통 인산철이라든가 산업용 배터리가 있는데 그걸 다 소모했을 때, 그럼 이걸 어떻게 채울 것인가?
네네.
태양열 가지고는 한계가 있는 거고, 예, 한계가 있어서, 예, 그래서 또 무거운 발전기를 또 기름통까지 싣고 다니면서 여기 뭐 카라반도 아니고 모터홈에서 그러다 보니까 alternator가 가장 문제가 되더라고요.
한 게 있죠. 효율도 안 나오고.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예전에는 뭐 보통 90A, 근데 요즘 나오는 이제 차량들은 120A 정도 하는데 120A 정도 되는 alternator 가지고 기존의 뭐 에어컨, 차량의 에어컨과 뭐 조향 장치를 쓸 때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제 캠핑카 제작사들이 일단 뒤에 뭐 인산철이라든가 뭐 산업용 배터리, 그 다음에 거기에 전자레인지라든가 에어컨을 돌릴 경우에는 기존 알터 자체가 부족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요, 대표님. 그러면 일단 그러면 박 대표님, 요 우리 지금 레코디아에서 만들 생산하고 있는 이 실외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한번, 그럼 기존의 실외기, 컸던 실외기.
네. 네.
근데 얘는 지금 굉장히 minimize 됐잖아요.
네, 압축을 했죠.
축소형이 됐으니까.
네.
그걸 한번 설명해 주시죠, 이걸.
그 실외기 높이가 지금 기존 그 실외기의 절반밖에 안 되는데요. 그럼 용량이 반으로 떨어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요 에어컨을 이렇게 돌려보시면
네. 네네.
뒤쪽을 보시면 네, 뒤쪽에도 실외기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어컨은 그 열교환기를 트윈으로 만들어서 앞뒤로 두 개로 나눠서 그 높이가 높았던 그 실외기의 용량을 그대로 가져온 이제 실외기가 되겠고요.
네네. 그럼 높았던 이쪽 부분을 앞뒤로 놔서 높이를 낮추는 얘기가, 낮췄다는 얘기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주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요.
네네.
이 뜨거운 바람을 배출하는 방식이에요.
네.
여기 앞에 보시면 그 작은 네모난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네네.
네모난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이 뜨거운 바람이 나가는 곳이에요.
네네네.
근데 네, 맞습니다.
바깥으로.
근데 아까 말씀드린 부분인데 그 차량 밑에 장착되기 때문에 이 더운 바람이 빠져나갈 데가 없어요.
네네.
안에서 돌기가 쉬운, 예, 맞죠.
이거 계속 그냥 대류로 그냥 돌아가니까.
근데 이 제품은 이 앞에 이 터보 blower로 고속으로 바람을 한 1m까지 밀어줍니다.
바깥으로요.
네, 바깥으로.
차량 내 아래 언더에서 바깥으로 싹 쏜다는 얘기네.
예. 예, 언더에서 바깥으로 바람을 쏘아주는 이런 구조를 적용을 하면서 저희가 이 에어컨 성능을 최대로 내는 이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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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크기는 작아졌지만 성능은 굉장히 우수해진 그런 컨셉으로 보면
네.
네, 맞습니다.
되겠네요. 예. 뜨거운 열기는 외부로 쫙 빼내는.
네.
근데 이거를 대표님 장착을 하셨잖아요. 대표님 차에는.
네네. 네.
어떠세요? 직접 한번 장착을 해보시니까?
저희가 보통 통풍에서 나오는 보통 18도 정도를 맞추잖아요. 18도까지는 일단 잘 떨어집니다. 잘 떨어지고, 그다음에 밑에 통풍에서 나오는 온도를 다시 별도의 센서로 저희가 해보니까 12도까지.
아, 네네. 아, 12도까지.
그래서 추울 정도로 이렇게 냉기가 되기 때문에 이 에어컨의 또 실외기와 에어컨의 장점은 요즘 그 캠핑카들이 5인승이잖아요. 그래서 그 뒤에 보통 이제 가족분들이 타시는 경우가 있는데 얘가 안 돌아간다라면 뒤에 앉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 여름에 찌죠.
여름에, 아, 엄청 덥죠.
네, 맞죠.
네. 근데 이 실외기는 주행 중에도 네, 문제가 없게끔 저희가 개발을 해서 예,
아, 작동이 가능한. 그 전류를, 그 전압을 밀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밀어주는, 그러려면은 기존 그 저기 알터네이터 갖고는 안 되잖아요.
네. 네.
근데.
그렇죠. 기존 alternator는 또 운전자가 앞에서 운전석에서 또 에어컨을 틀어야 되니까 그 전력을 기존 alter가 그쪽으로 공급하고 근데 남는 공급을 뒤로 보내줘야 되는데 약하죠.
예, 예. 네네.
보통 50에서 한 60A 정도가 나오는데 기존 또 쓰던 남은 잔량을 이 에어컨에 쓰기는 좀 부족하죠.
그렇죠. 그래서 개발된 게 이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알터네이터가, 그럼 이 알터네이터는 대표님 또 만드신 거잖아요.
고출력.
네.
<laughs> 한번 이것 좀 설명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이 alternator는 이제, 네, made in, 중요한 건 made in Korea.
이게 두 개가 있네요, alter가. 그러니까. 코리아.
네, 한국에서 만든 제품이고요.
예, 야. 예.
저희 레코디아에서 직접 설계하고 제조한 제품입니다.
그럼 요건 뭐예요, 이거는?
아, 요 제품은 네, 현대나 기아 차량을 처음 구매했을 때 순정품으로 들어있는 제품이 되겠고요.
설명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저희 제품은 순정품보다는 약간 제품이 이제 커 보이는데요.
네.
커 보이지만 제품을 고정하는 고정홀이 순정품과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순정품을 떼낸 자리에 저희 alternator를 달 수 있는.
아, 사이즈가 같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용량인데요.
네네.
순정품 같은 경우에는 그 idling 할 때, idling 할 때 약 60A 정도가 나옵니다.
얘 같은 경우에.
근데 저희 제품은 차량을 세워놓고 idling 시킬 때 약 200A의 전류가 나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거의 3배 이상 나온다는 얘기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세게 세게 그냥 뭐 곳곳까지 다 밀어주겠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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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얘가. 발전기라고 보면 되니까, 얘가 사실 어떻게 보면.
예.
고출력, 예, alternator죠.
그렇죠. 예.
네.
요게 이제 combination이 돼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얘는 실외기가 얘를 돌리려고 한다면
네, 맞습니다.
네.
얘가 필수적으로 따라 붙나요? 아니면 얘 alternator로 얘도 돌아갈 수는 있나요?
돌아갈 수는 있지만은 일단 효율보다는 충전이 안 되죠.
효율이 안 나오겠네. 네.
기존 그 캠핑카에 있는 보조 배터리에 충전은 안 된다고 보시면 되죠.
아, 네네네네. 아, 네네네.
네.
그럼 결국은 얘도 이제 배터리와의 호환성 문제가 또 숙제긴 하겠네요, 결국은.
네, 제가 이 제품을 이제 2년 전에 대표님을 만나서 제 차량에 장착을 했어요.
네.
그 당시 이 차량에 장착을 할 때 이제 그 제작사가 뭐 이 알터를 쓰면은 뭐 배선이 타고 불이 난다 그랬다. 그래서 내가 그런 것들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 그건 뭐 염려하지 말아라.
아, 예, 예. 음, 음, 음.
불이 나도 내가 책임지겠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 배선들이 좀 약해요.
<laughs>
자동차 전용 배선을 써줬어야 되는데 예전 이제 제작사들은 이 알터를 생각을 않고 기존 알터만 해도 하면은 보통 뭐 20에서 30 스퀘어의 배선을 쓰다 보니까 이 알터는 최소한 50 스퀘어를 써줘야 돼요.
예, 네네. 음, 아, 네네네.
네, 고출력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 지금 배선 자체가 상당히 두껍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저희들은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 보조 배터리로 가는 방식으로 해서 이 자동차 전용 배선을 쓰고 있죠.
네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아마 차량들은 아마 배선들을 다 바꿔주셔야 됩니다.
네.
이 알터를 만약에 장착을 하실 경우에는 그 배선 자체가 이 알터를 받아주지 못하니까, 그래서 이제 기존 캠핑카 회사들이 이 알터를 가지고 장착을 해달라 할 때, 그래서 뭐 불난다.
아, 그래요? 착용 장착을 하시려면, 아, 못 썼겠구나. 왜냐면 기존 배선 싹 바꿔야 되잖아요, 또 그러면.
그런 문제가 있어서 아마 기존 캠핑카 회사들이 알터를 또 이 알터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것은 캠핑카 회사들이 직접 장착을 못 합니다.
아, 음,
이유는 뭐냐면은 자동차 정비 쪽으로 들어갑니다.
아, 요건요?
예, 기존 쪽에 하는 것은 이제 뭐 다른 것은 튜닝으로 들어갈 수가 있지만은 얘는 alternator는 엔진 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정비 허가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알터를 지금 교체를 할 수가 있지만은 그다음에 다른 이제 타사 제작사들이 아마 그런 허가가 없다 보니까 유저들이 알터를 얘기했을 때 자기들이 일단은
그러겠네요. 특장이랄지, 튜닝을, 그렇지. 그렇죠. 아, 아, 수월하게. 음, 음, 부담되겠네요, 그거는.
부담 됐 있었겠죠.
예, 있겠네.
네.
그러면 대표님, 이제 요거를 장착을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기존에 이제 뭐 대포도 도메틱, 베레어 등 뭐 여러 가지 그 혼합기 형태로 실외기가 같이 장착, 이제 같이 제공되는 에어컨 루프탑 에어컨이 있잖아요, 기존에.
예. 네. 네, 네.
그거하고 비교를 했을 때 대표님 비교 다 해봤잖아요.
네, 네. 네.
어때요, 냉방 능력이?
냉방 능력이 이 제품이 훨씬 시원합니다. 시원하고 또 조용하고요.
아무래도 실외기가 별도로 있으니까.
네, 외부에 있다 보니까 소음은 안으로 좀 차단이 돼서 하는 거고, 기존 이제 루프탑 에어컨들은 좀 소음이 심하죠.
예, 예. 음, 그렇죠.
심하고 그다음에 전력 소모도 많은데 지금 제 차량 같은 경우가 1.2kW짜리 지금 루프탑 에어컨이에요. 근데 이 알터로 돌려야 합니다.
음. 아, 요거로요?
1.2kW를 제가 테스트 해보면은 작년 여름에 제가 이 알테를 돌리고 저희 같이 갔던 이제 회원분 중에 한 분이 전기가 딸려서 외부 전기로 해서 점핑해서 제가 그 친구까지 전기를 준 적이 있어요.
아, 네, 네, 네. 점핑. 같이.
<laughs> 그래서 <laughs> 한전 역할을 좀 했었는데, 예,
<laughs> 예, 한전 <laughs> 진짜. 사실 한전으로 쓰는 게 제일 좋잖아요, 사실.
그렇습니다. 네,
안정적이고.
네.
네.
근데 이제 거의 노지로 많이 다니시니까.
인버터가 되겠는데요.
네, 네, 네.
이 인버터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예요.
예, 예.
첫 번째는 이 인버터가 없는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기동할 때 전류를 엄청 땡깁니다. 그래서 1kW짜리 에어컨이라고 그러면 기동할 때는 5kW의 전력이 필요합니다.
아유, 예.
근데 인버터가 있으면 1kW만 가지고 부드럽게 기동을 시킬 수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얘가 그 변속 기능을 담당합니다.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 에어컨의 그 용량은 정해진 게 아니고 그 필요할 때는 한 60A 땡기다가 이제 충분히 시원해졌을 때 천천히 돌려도 될 때는 자기가 이제 인공지능이 판단을 해서 에어컨을 천천히 돌려서 이제 배터리를 오래 쓸 수 있게 하는 그런 아주 절전 구조의 제품입니다.
네, 네. 아, 이게 컴퓨터 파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맨 처음에 딱 하면 윙 하고 돌잖아요.
예,
그러다 안정화되면 조용히 싹 이렇게 천천히 돌잖아요.
네, 천천히.
그 역할을 이제 얘가 한다는 인버터가.
예. 그래서 밤에 이제 주무실 때, 예, 그 천천히 돌려도 될 때는 아주 조용하게 도는 듯 안 도는 듯 돌아갑니다.
그러겠네요. 네, 네. 네.
음,
<laughs> 노지에서는 관계없는데 캠핑장에서는 언더 발전기가 됐든 실외기가 됐든 돌아가는 소음 때문에 사실 내부에 있으면 왜 이렇게 시끄러워 막 이럴 수 있잖아요.
네, 네.
사실 소음은 어때요, 대표님? 이따가 한번 직접 한번 들어볼 수도, 예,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소음. 예, 한번 테스트 해보시는데, 예, 일단 주변에서 눈살 찌푸릴 정도는 아니니까, 네, 그렇게 되고, 그렇죠.
소음은 안 날 수는 없잖아요. 기계는 모든 기계는 소음이 나니까.
네,
네. 일단, 보통 DC 루프 에어컨 같은 경우는 계속 그 설정 온도에 따라서 계속 돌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는 이제 보통 한 23도 이렇게 맞춰 놓으면은 그 설정 온도에 들어가면은 아까 막 말씀하셨던 예, 인버터가 차단이 되면서 일단 조용합니다.
예, 인버터. 예, 예.
소리가 예, 정수되니까.
아, 그래요. 아, 이게 지금 이것도 사실 좀 커 보인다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좀 전에 이제 같이 한번 저희 대화를 했는데 이게 반절로 또 줄어든다면서요.
네, 네. 예, 그 다음 이제 여러 가지 차종에 그 장착할 수 있도록, 예, 그 우리 그 미스터 캠퍼에서 이 제품을 처음 이제 기획을 해서 지금까지 그 발전기 비롯해 잘 써주셨고요.
<laughs> 네. 호환할 수 있는. 네. 네, 네. 네.
다음번에는 저희가 또 여러 차종을 다 지원할 수 있는 다양한 제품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사이즈만 낮아지면 사실 장착에 대한 부담이 덜어지니까 이 정도로만 해도 사실 큰 변혁이긴 한데 이거에서 또 반절로 줄어들면 상품성은 더 높아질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이게 조만간에 나오죠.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도 그러면 제작사 입장에서 우리도 이거 한번 써볼래 라고 하면 우리 미스터캠퍼 쪽으로 연락을 하면 되는 거죠.
네네, 가능합니다.
네.
예.
예, 예. 기존에 대표님이 이거 테스트 하시면서 우리 미스터 캠퍼에 장착을 하시는데 그 소문을 또 어떻게 듣고 몇 군데 업체들은 또 공급을 받으신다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연락이 왔습니다. 지방 쪽에서도 연락이 오시고요.
예. 그러니까 좋죠.
네.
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아니, 사실
네. <laughs> 좋습니다.
co-op하고 공유해야 돼요.
공유해야 됩니다. 네.
그래야 이 발전이 돼요.
네, 네.
네. 지금 이제 문제는 이제 저희가 이 고출력 알터가 인산철에는 적용을 안 해봤었는데, 예, 그래서 인산철 회사와 다음 주 화요일 날, 네, 저희가 이제 만나서, 예, 예, 그래서 아마 인산철에도 저 고출력 알터네이터가 곧 호환이 되면은 완전 그 전기 걱정은 이제 해소가 되겠죠.
네네. 네. 네네. 연구하신다고. 호환이 되면. 아, 진짜 좋겠네, 그러면. 진짜 거의.
네.
예. 그러면 일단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 레코디아에서 만든 이 지금 alternator하고 실외기 소개를 이렇게 하고요. 실제로 이제 한번 우리가 작동을 했을 때 실외기 소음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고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소개하는 시간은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하여튼 시간 내주셔서 윤 대표님, 박 대표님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번 소음 데시벨 측정해 볼게요. 지금 이제 에어컨을 작동하기 전 상태이고요. 네, 60에서 한 64, 65 정도 지금 되네요. 그럼 이제 요번에 한번 대표님 작동을 한번 해보시죠. 네, 지금 바람이 잘 나오고 있어요. 잘 나오고 있고, 그래서 요걸 한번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죠, 대표님.
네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한 60, 한 5, 6에서 한 71, 2까지 정도 나오네요. 기존에 <clears throat> 실외기가 같이 돼 있는 루프탑 에어컨 한번 켜서 그건 과연 얼마나 소음이 나오는지 그걸 한번 보죠, 대표님.
네네.
켜보겠습니다. 네, 82에서 한 85 정도. 아, 실외기 위치는 지상고가 충분히 확보가 돼요.
네네.
굉장히 낮게 내려올 줄 알았는데,
그거 스페어 타이어 자리에서 브라켓을 저희가 설치해가지고 안전하게, 예, 자리를 잡았습니다.
네네. 네. 이게 밑에서 잔 뭐 충격이 될지 돌이 튄다든지 이런 거에도 아까 보니까 굉장히 견고하게
네.
예, 박스는
박스가 되어 있던데.
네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튼튼합니다. 예.
네, 그렇죠. 자, 지금 이제 한번 그 데시벨을 <laughs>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네. 76에서 78 정도. 자, 이제는 그 에어컨을 끈 상태에서 주변 소음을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일한 조건이기 때문에 네, 67에서 한 71 정도. 자, 대표님, 요번에는 그러면은 이제 전류를 얼마나 먹는지, 예, 실외기가, 에어컨이 그거 한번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저기 패널이 깜빡깜빡 거리는 거는 어떤 의미예요?
네네. 제가 지금 솔라가 지금 작동이 돼서, 예, 16A 정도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이제 깜빡깜빡 거리지 않으니까 이제 나 뭐 전기 쓰고 있어, 이제 이런 느낌, 이런 표시잖아요.
네네.
예, 깜빡.
예, 지금 이제 사용량이 이제 표시가 되는 겁니다.
예, 이제 처음에 터보로 확 돌다가 좀 안정화 쫙 잦아드니까 지금 한 400대, 490와트 정도 고선까지.
네.
아까 떨어질 때는 330까지 저는 봤었거든요. 한 490대 선까지. 사실 이 정도면 뭐 거의 DC 수준이잖아요.
네네.
예, 전류 소비량이 되니까.